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호와여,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예, 오늘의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입니다. 오늘은 화면 공유하지 않고 제가 어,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오느냐는 질문을 바리사이들에게 받으시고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느님 나라는 지켜보는 가운데 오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보라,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고 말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보시오, 사실 하느님 나라는 이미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다.
네, 어, 하나님의 나라, 어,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에 어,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저는 어, 어머님을 따라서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래서 아주 어렸을 때에 어, 하나님의 나라는 천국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삶을 잘 살았을 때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우리가 잘 살았을 때에 어, 심판을 받고 우리가 잘못 사는 사람들은 지옥불에 떨어지고 잘 사는 사람들은 천국에 간다. 그래서 그때는 천당이라고 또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천당에 가려고 아, 어떻게 하면 천당에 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아주 어린 나이에도. 왜냐하면 지옥에는 불이 꺼지지 않는 불이 있어서 영원히 불에 댄다고 했기 때문에 그것이 아주 어린 저로서는 무섭기도 했고 어, 그 다음에 거짓말도 한 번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어렸을 때 저는 한 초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는 거짓말하면, 근데 저희 어머님이 또 재밌으신 게 제가 한 삼 학년쯤 됐을 때 저를 앉혀놓고 이렇게 하셨어요. 엄마 눈을 똑바로 봐봐. 내가 너한테 두 가지를 물어볼 텐데 네가 거짓말하면 엄마는 금방 알 수 있어. 그러면서 어저께 저 위에 있던 오십 원짜리 동전 두 개를 보았니? 이렇게 하셨어요. 근데 정말 제가 못 봐서 못 보았습니다. 못 봤어요. 그러니까 저희 어머님이 저 눈을 들여다보시고는 아, 그래 알았다. 그런데 네가 만약에 참말이 아니었었으면 어, 눈동자가 흔들렸을 거야. 그러니 엄마 눈에도 사람이 거짓말하는 게 들통이 날 텐데 하나님께서는 어련히 아시겠냐. 그러니까 삶을 살 동안에 부정직하고 나쁜 생각하면 하나님께 큰 벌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laughs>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어린 나이에 너무 무서워가지고 한 제가 생각할 때 한 중학교 가서 제가 거짓말을 한번 해볼까 이런 시도를 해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내 이상 다른 얘기를 별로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머님이 또 워낙 엄하시기도 하셨지만 굉장히 그런 어, 마음에 교회를 이제 열심히 다니면서 어린이 성가대에 또 어, 제가 큰 몫을 <laughs> 담당하였기 때문에 이제 또 성가대 선생님께서 어, 우리 성가대 친구들은 모든 다른 학생들에게 모범이 되어야 되니까 우리가 잘해야 된다 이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학생들이 좀 많아서 어, 사실은 초등학생들인데도 육 학년 때 제가 그 돌아온 탕자 오페레타를 교회에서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어머니 역을 맡았던 기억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그런 데서 자라면서 늘 이 하나님의 나라에 가고 싶다. 하나님의 나라를 가려면 정말 죄 없이 깨끗하게 잘 살아야 된다. 그런 어, 마음을 어렸을 때부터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미국으로 이민을 부모님을 따라서 제가 이민을 오고 이곳에서 이제 대학을 다니고 이제 어, 또 파트타임으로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했는데 그러면서 제가 삶이라는 게 좀 고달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은 학비를 마련하려고 방학 때는 일주일에 칠십이 시간씩 일하는 건 보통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주일날은 교회 가야 되니까 하루에 열두 시간을 꼭 일을 했었습니다. 그래야 이제 어 제가 다음 학기에 등록금도 조금 마련할 수 있고. 근데 그렇게 지내는 동안에 아마 그 당시에 영화들이 그런 영화들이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제가 어 미래에서 오는 이런 어 많은 그런 <laughs> 공상과학 영화들에 심취됐던 어느 날 제가 가만히 성경을 읽다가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셨는데 그 모습이 광채가 나면서 전혀 사람의 모습이라고 하기 어려운 형연할 수 없는 모습으로 바뀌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미래다. 우리의 미래에서 오신 메신저가 예수님이시다. 아마 이 세상이 미래에 굉장히 다 망해가지고 우리가 서로 전쟁하고 이 지구가 온통 망했는데 어떤 다른 대단한 세상이 생겨서 거기에서부터 이 우리 시간으로 타임머신이나 뭐 이런 걸 이제 이용하시던지 <laughs> 해서 이제 예수님이라는 메신저가 오셔서 우리들에게 어 우리 이웃을 우리 몸과 같이 사랑하고 어 우리가 정말 이대로 놔두면 이 지구가 다 멸망할 거다. 우리 인류가 완전히 멸망할 거기 때문에 우리를 그러한 어려움에서 구원하시려고 메시지를 전하러 오신 분이다. 이렇게 또 한동안 굉장히 <laughs> 심취됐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정영미 목사님께 나중에 이런 일을 고백했는데 굉장히 많이 <laughs> 저를 웃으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저는 하나님의 나라의 이해가 이렇게 제 나이가 먹어가면서 아주 많이 달라지고 있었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리새인들이 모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큰 열망이 있었습니다. 자기들이 로마에 어, 굉장히 식민지로 살고 있었기 때문에 이 땅에 메시아가 오실 때에는 새로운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되고 우리는 이 유대 땅에 화려한 왕국과 정말 힘이 넘치는 그런 새로운 세계를 건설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어, 예수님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옵니까? 어떤 모습입니까? 하고 물어봤을 것 같습니다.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정말 그 사람들이 생각했던 그런 어떤 물질적인 우리가 생각하는 삼 차원의 세계는 분명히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에 있다 저기에 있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여러분 안에 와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님의 어떤 실존과 굉장히 맞닿아 있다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와 등식이 성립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몸으로 보여주셨고 우리에게 말씀으로 들려주셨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가장 많이 말씀하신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인가 하는 것을 강조하셨던 것 같고 제 생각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예수님이다 이렇게 생각하며 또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 자체가 하나님의 나라와 일맥상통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렇게 깊이 생각을 하다가 제가 생각한 것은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이며 예수님의 실존, 예수님의 나라, 그것은 결국은 어, 나의 나라에 맞닿아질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새기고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삶을 살 때에 우리에게 도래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할 때에 예수님의 어떤 실존, 그 사상, 가르침, 우리의 어, 마음에 어, 생겨나는 어떤 그런 신앙심, 이러한 것들이 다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며 우리가 그것을 정말 잘 깨달을 때에 우리 자신에게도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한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결단코 하늘나라에 갈 수 없다 하는 어, 말씀을 주셨을 때에 어, 사실은 우리가 내려놓아야 될 것이 너무나 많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아야 한다는 생각을 할 때는 우리의 가진 어떤 생각이나 우리의 가진 소유나 우리의 가진 어떠한 물질적인 것이나 정신적인 것도 우리가 정말 다 내려놓고 어, 그 말씀에 백 퍼센트 의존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 나라를 맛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제가 한 가지 굉장히 염려했었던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심판을 받을 때에 이 세상을 어, 제가 한 육십 년 이렇게 살아보니까 어떨 때는 우리 눈에 극심한 죄인인데 그 사람의 상황이나 그 사람의 스토리를 들어볼 때에 너무나 우리가 정죄하기 어려운 그러한 지경에 있는 모습들을 너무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어떤 근거나 어떤 어, 잣대로 우리들을 심판하실 것인가 하는 그런 굉장한 물음들이 늘 생겨났습니다. 그러면 내가 이 세상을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정말 합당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될 것인가. 그런데 지금은 조금 더 간단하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어, 전적인 신뢰, 전적인 믿음, 전적인 어, 기대, 기대함, 그러한 것들이 어, 저에게 생겨날 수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나의 생각이나 내 상상이나 어, 나의 기대나 희망들을 뛰어넘는 어, 그 신비롭고 어, 우리가 정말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할 것 같은 경험들을 우리가 신앙 안에서 경험하게 되는 일이 자꾸 생겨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우리가 용기도 더 가질 수 있고 이 삶에 대한 의욕도 더 불태울 수 있고 우리가 정말 내 이웃을 한 번 더 쳐다볼 수 있는 그런 어떤 마음의 상태를 어, 가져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거기에는 우리에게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많은 이해도 필요할 것입니다. 그런데 결코 그것이 어렵지 않으며 어, 예수님께서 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중에 와 있다고 하신 말씀이 그러한 생각들과 조금 다 있지 않나 이렇게 희망을 해봅니다. 저는 신앙인으로 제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따르며 그렇게 살기를 희망하는 그 마음 가운데에는 우리가 맛보는 오묘하고 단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또 함께 나와 함께 있다. 이렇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